다음 소프트 최재원 이사 나와 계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음, 삼월 시작돼서 뭐 달라진 거 있으세요, 최 이사님?
아, 저는 항상 느끼셨어요?
제가 느껴야 되는 거군요.
아니요, 아니요. 똑같습니다. 그럴 수 있어요.
부담감을 가지고 제가 면밀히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.
기대해 보겠습니다. 사실 이 삼월이 어, 다른 분들도 뭐 그렇지만 뭔가 새로운 시작을 많이 알려주는 또 계절이기도 하고 또 이 삼월이라고 갖는 의미가 좀 남다르긴 한데 일단 삼월 관련돼서는 이 봄, 이 계절에 대한 느낌을 가장 사람들은 많이 느끼고 있었고요.
예. 그렇죠. 네.
그리고 이제 두 번째 키워드는 이제 모의고사가 올라왔는데 이 사망, 이 고등학생들은 이 삼월에 보는 이 모의고사가 아주 중요한 모의고사라고 합니다.
아이고. 음, 음, 음.
그래서 모의고사라는 키워드가 올라왔고, 그리고 이제 삼 위로는 이제 당연히 이제 삼월에 개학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사 위에 어, 삼월에 이제 벚꽃에 대한 기대감
아, 진짜 곧 벚꽃. 그러면 또 빅차트에 벚꽃 엔딩 올라오고 그러겠다.
올라오죠. 사실 지금 날씨로 봐서는 보통 평년에는 이제 사월 초에 보통 벚꽃이 폈는데 서울 기준으로 어, 저는 삼월 삼십일 봅니다.
<laughs>
네, 삼월 삼십일로 좀 당겨지지 않을까.
아. 워낙 날씨가 지금 푸근해서요.
그렇죠.
그죠?
네.
예.
그리고 이제 오 위에 이제 휴가 올라왔고요. 휴가는 이제 휴가 계획들은 이제 삼월 잡기 시작해요. 여름 휴가 계획들 다 잡고요.
미리미리. 네.
어, 그리고 이제 육 위에는 이제 상반기 공채, 어, 취준생들은 또 이 공채 준비 상반기, 어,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입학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, 어, 삼월은 사실 감성 키워드로 보면, 어, 기대되고 기다리는 그 계절이고 또 삼월이기도 하지만 또 바쁘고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설레는 그런 계절이기도 합니다.
예, 분주해지죠.
네.
예. 새 학기 하면 뭘 먼저 떠올릴까요?
어, 아무래도